안녕하세요, 동일트럭입니다. 자, 오늘은 뒤에 있는 장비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. 이 차량은 현대 사 점 오 톤에 등록이 되어 있는 카고 차량입니다. 차량 연식은 이천사 년 이백이십오 마력짜리 차량이며 주로 장비 차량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지금도 현재로 차량은 오래되었지만 장비 차량으로 정말 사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운행한 키로수는 약 백이십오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지만 연식에 맞게 적당하게 운행이 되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당연히 엔진 보링까지 완료를 한 차량입니다. 차량에 디피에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 이제 검사하는데 환경 문제는 전혀 상관이 없는 차량입니다. 앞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으며 마찬가지로 뒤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예, 적 차량을 보시면은 세월의 흔적은 조금 있지만은 이천사 년식짜리 차량이다 보니까 장비 차량으로 정말 국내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 장비 차량으로 필요하신 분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